안녕하십니까. 브리즈번 오프로드 짐입니다. 예, 지금 제 차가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오프로드를 못 가고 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저희 팀들이 여기 지금 마크가 저번에 말했던 인터뷰에서 4인치 lift up을 하고 이제 요즘 오프로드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저희 이제 클럽 거의 괴물이죠. Independent front suspension을 가지고 거의 뭐 solid front axle 같이 flex가 나오는 차입니다. 이 차 진짜 돈 많이 들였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 드렸던 차량입니다. 아주 잘 가죠. 아, 이거 진짜 보면 볼수록 참 탐나는 차입니다. 오. 자, 좋은 영상은 다른 각도에서 한 번 더. 아, 이 flex 혹은 wheel articulation이라고 하죠. 예. 보이십니까? 와, 장난 아니죠? 아, 우선 이게 지금 제가 가서 촬영한 게 아니고 지금 폰으로 촬영해가지고 영상 화질이나 그거는 뭐 제가 가도 뭐 이렇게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자, 지금 이 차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형 뭐 하세요?
DJ 형님 차고요. 그 다음에 그랜드 체로키를 완전 full tuning 해가지고 지프 랭글러보다 더 flex 많이 나오게 만들어 놓은 차인데요. 최근까지 계속 뭐 프로젝트 한다고 해가지고 놔두고 있다가 오랜만에 이제 고쳐서 나온 차입니다. 예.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땅이 엄청 파여 있는데 이거?
땅이 엄청 파여 있는데 이거?
예. <laughs>
그 전보다 땅이 엄청 파여
그 전보다 땅이 엄청 파여 있어요.
오랜만에 나와서 예, 좀 헤매고 있네요, 형님이.
그런가 보네. 앞 rocker 키셨어요, 형님?
앞라커 키셨어요, 형님?
락커 설정 아직 세팅 안 돼 있을걸요?
락커 설정 아직 세팅 안 돼 있을 걸요?
핸들 바로 하세요, 형님. 핸들 바로 하셔야 될 것 같은데.
핸들 바로 하세요, 형님. 핸들 바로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예, 그죠,
네, 됐어요.
네, 됐어요.
그 정도. 아까 그 탄수 그냥.
지금 이게 영상을 이게 보시면은 생각보다 현장에 갔을 때 훨씬 더 많이 파여 있고,
아, 락커 켰구나.
저 코스 앞에서 바라보게 되면 이걸 어떻게 올라가지? 라는 정도로 각이 되게 심합니다. 영상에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현장에 가시면 엄청 뭐라 그러지? 깊고 높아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을 다 가려고 세팅을 다 해놓은 차들입니다. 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35에다가 front rocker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앞뒤로 solid axle 되어 있습니다. 그랜드 체로키고요. 자, 지프 JK입니다. 예, 지금 35를 꼈고, 그 다음에 4인치 앞뒤로 해가지고,
좀 뒤로 갔다가.
예, 4인치 지금 up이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지금 rocker는 안 달려 있어요.
한번 가봐.
rocker는 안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서스는 팔콘 걸로 front랑 rear를 지금 세팅이 되어 있어요.
Flex 잘 나온다. 잠깐만. 또요. 한 번 더 뒤로 갔다가.
살짝 오른쪽 바퀴가 뛰었네요. 예. 지금 이게 지금 랭귤러인데도 불구하고 방금 앞에 영상에서 갔던 레인저 PX3보다 지금 못 가는 이유는 첫 번째 rocker가 안 달려 있고요.
오른쪽.
두 번째는 wheel base 자체가 조금 더 짧기 때문에 뭐라고 해야 되죠? 이게 지금 코스 자체가 그래도 약간 wheel base가 좀 긴 차가 조금 유리합니다. 근데 또 올라가고 나서는 wheel base가 길게 되면 또 배가 또 걸리는 특성이 있는 트랙이라서 좀 생각 보는 것보다 좀 어려운 트랙이에요. 지금 보시는 데가. 지금 여기는 이제 실버버크 리지라는 플래그스톤에서 되게 경치가 되게 굉장히 좋은 트랙이고요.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트랙입니다. 여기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되게 트랙이 여러 개로 갈라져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선택해가지고 지금 뭐 extreme hard부터 그 다음에 그냥 hard, 그 다음에 뭐 normal, easy 트랙 이렇게 이어져 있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냥 hard 정도 되는 트랙이에요. 올라가시는 길이. 예, 그 와중에도 날씨는 참 좋았습니다. 이게 어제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어제가 토요일이었고요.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차량이 많이는 못 갔습니다. 많이 못 갔는데 그래도 가신 분들은 예, 이 좋은 날씨에 예, 즐겁게 트랙을 타고 오셨죠.
자, 지금 보시는 거는 PX3 포드 레인저고 35인치 front랑 rear rocker가 되어 있고, rear 같은 경우에는 coil conversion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예, 지금 앞에 갔던 지프 그랜드 체로키랑 같은 트랙을 타는데 좀 더 hard하게 좀 굴곡 있는 데로 들어갔어요. 예. 약간의 그 뭐라 그러죠? 약간 완전 트랙을 탄 거죠. 방금 앞에는 완전 트랙을 탄 건 아니었어요. 앞에 있는 그랜드 체로키에 비해서는 이건 지금 정확하게 트랙을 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좀 extreme hard, 예, 그쪽으로 지금 트랙을 한번 더 타려고 하고 있습니다.
큰 데로 올라가. 큰 데로 올라가.
이게 차가 받쳐주면 좀 easy한 데는 이제 재미가 없어져요. 자, 여기가 스텝이 2 스텝으로 big step으로 되어 있고요. Front rocker가 없으면 못 올라가는 트랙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앞에 스텝이 있고 뒤에 big step이 있어요. 그래서 그 두 개를 같이 넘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같이 넘어갈 때 잘못하게 되면 여기 CV가 되게 굉장히 잘 나가는 코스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데 뒷바퀴 쪽, 그 지금 배 있는 쪽에 지금 바위가 튀어나왔는데 이게 잘못 조금만 옆으로 들어가게 되면 판넬 damage나 아니면 wheel의 damage, 뭐 크게는 이제 바퀴가 터질 수도 있죠.
네, 타이어 일자예요. 타이어 일자예요.
예. 그래서 일반 지금 있는 차량도 다 스펙이 좋지만 거기서도 좀, 예, flex, 그 다음에 rocker까지 다 달려 있을 때만, 예, 좀 도전해 볼 만한 트랙입니다. 지금 안에는 보더콜리가 옆에서 있네요.
아, 안 됐다. 아, 안 됐다.
운전좌석에서 보게 되면은 앞에가 안 보여요. 그래서 옆에서 지금 DJ 형님께서 이제 가이드를 해주고 있고요. 예, 가이드가 시키는 대로 잘 따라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좀만 더 뒤로 가. 좀만 더 뒤로 가. 됐어요. 됐어요.
네, 지금 이게 정확하게 front랑 rear에 스텝이 걸려 있어요. 그리고 이게 wheelbase가 대충 3, 그러니까 5m, 5m 10에서 20 정도 되는 wheelbase인데, 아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쵸, 좀 빡세긴 해요.
그거는 이제 전체 총 전장 길이고, wheelbase는 3m 한 10, 20 정도 될 거예요, 이게.
안 돼, 안 돼, 그렇게 안 돼, 안 돼.
근데 이게 딱 정확하게 저렇게 스텝이 앞에랑 뒤에 이렇게 걸려 있으면은 정말 올라가기 힘듭니다. 그래서 rocker를 키는 건데, rocker를 키더라도 지금 돌이랑 모래랑 같이 있어가지고, 예, 뭐라고 해야 되죠? 접지력, 마찰력이 지금 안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날 약간 귀찮다고 바퀴 바람을 다 안 뺐어요. <laughs> 예, 자신감이 넘치죠. 네, 그래서 좀 더 좀 어렵게 일부러 이제, 네, 스스로 어렵게 만들어가지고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이제 너무 이제 매운맛을 많이 보다 보니까, 매운맛 트랙을 많이 보다 보니까, 예, 이제 웬만한 트랙은 재미가 없으니까 자기 스스로 바퀴 바람을 안 빼면서 접지력을 잃고, 그래가지고 좀 더 스릴 있게 가려는 겁니다. 하지만 추천하진 않습니다. 오프로드 가게 되면 돌산 같은 경우에는, 예, 올라갔네요. 돌산 같은 경우에는 한 PSI를 바퀴 바람을 20 정도까지 빼주시면 되고요.
살짝 뒤로 갔다가 살짝 뒤로 갔다가 치면 될 것 같아요.
모래 같은 경우에는 18에서 18 PSI에서 16 PSI, 16에서 18 PSI 정도 빼주시면 좋고요.
더.
그 다음에 완전 하드한데 정말 접지력을 많이 원하는 데 같은 경우에는 5에서 10 PSI까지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지프 그랜드 체로키, 그다음 DJ 형님이 지금, 예, 이 지금 머드탕이죠. 이게 저기 트랙에 들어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Wow.
이렇게 빠졌다고 했는데, 어우, 이거 진짜 어려운 건데 이거 빼냈어요. 대단한 겁니다. 전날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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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네, 이건 뭐 진짜 그랜드 체로키 할아버지가 와도 못 뺍니다. 이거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passenger 쪽 왼쪽에 지금 바퀴가 완전히 지금 다 들어갔어요. 이건 traction이 아예 안 걸립니다. 이러면은
저기서 아예 그냥 파여버리네요.
여기서 아예 그냥 파여버리네요.
역시 안 되면 윙크죠.
어우, 저 세차. 아이고, 세차하면 저 어떻게 합니까? 예. 끝나고 나서 전화 드렸는데 모래만 한 50km 나왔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토요일 날 오프로드 모임을 다녀오셨고, 저희 지금 브리즈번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예, 근처에 사시거나
너 내 동료가 되라.
동료가 되십시오.